죄 지은 자 고통받을지어다.
이게 시작하네.
불타거나
<laughs> 꼬라박길 준비하셈. <laughs> 제가 왜요? <laughs> 나 그냥 정상적인 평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를 깨우는 두려울 게 있겠어?
아, 저 아니죠? 아니죠? 다행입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 앨리스야, 차단할게. 근데 채팅은 차단 안 할래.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아, 앨리스야, 지면 너가 손해야. 너 부계종이니? 부계종 같긴 하다, 야. 최근 10승 19패 하고 있는 가락이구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항상 그런 구간이잖아요.
운명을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.
아, 이거 방송 키기 전에 피창이 제일 레전드였는데. <laughs> top 바로 쏜다고 하니까 아이디 이제 알려드렸는데 갑자기 존나 못하면서 왜 top 바로 쏴냐는 거야. 그래서 서폿이 원딜한테 저기 서폿 앨리스 할 거니까 못 맞춰줄 거면 나가라 그랬거든요.
피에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.
시작하자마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아, 저 서폿이랑 듀오임. 그러니까 지금 앨리스가 욕하는 거임. <laughs> 오빠 왜 그래 이러면서 게임 해야지 이렇게 얘기했거든.
목표만 정해줘.
당겨지는 라인이죠.
구원받을 길은 없어.
<coughs> 아이고, 웃긴 했지만 게임 열심히 해서 이겨봅시다. 워윅 상대로는 그냥 라인 당기면 돼요. 급한 쪽은 언제나 워윅 쪽이거든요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자, 당겨지는 라인. 워윅은 자력으로 이 라인을 푸시하기 좀 힘들다.
난 시간이 별로 없다. 기필코 니놈들을 끝장낸다.
아프지 이 자식아. <clears throat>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자, 평타를 쳐서 피해를 해야 되는 워윅인데 그라가스 오는 것만 조심하죠. 아마 풀캠프 top동선일 거라서. 네, 이제 밀어서 밀고 다시 당길 거임.
내 목적은 하나다.
다음 웨이브에 밀 거야, 다음 웨이브에. 4분에 오는 웨이브에 밀면은 그게 웨이브 대포 웨이브라서 갱 올 생각도 거의 안 해도 되고. <laughs> 쳐살리고 있으세요. 아, 맞니? 주변에 그라가스?
가구나.
온 것처럼 행동하지만 없는 것 같은데? 그라가스 미드 가겠지. top을 왜 와?
퍼스트
네. <laughs> 진짜 왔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냥 아예 당기고 있는 것도 방법이었죠. 그냥 사리고 있을 거 그랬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이 있겠어?
좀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깐죽깐죽 되는 거 때린 다음에 밀어가지고 그 6웨이브에 박을 생각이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사릴걸. 갑자기 후회가 돼버리는. <laughs> 내 라인 <clears throat> 연운을 사왔네요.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노플. 근데 그라가스는 왜 성공 들었냐? 그라가스 신발 빨리 뽑아야 되는데.
운명을 피하는 건 거창한 짓이지.
그라가스 풀캠 top이죠? 워윅 상대로는 모든 원거리가 맛있는 편이지. 거리 조절만 잘하면은. 라인 당겨서 홀딩할 수 있는 픽은 워윅 상대로 다 좋아요.
피해는 핏값이 따르는 법이야.
아프지 않니? <laughs>
목표만 정해줘.
자, 이제 2대1이 되는 타이밍이죠.
대포 먹고 싶은 사람.
후회하게 해주지.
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까불어운 것들 날 건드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아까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바로 쓸 거 그랬나? <laughs>
길은 없어.
반갑습니다. 아니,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데 왜. <laughs>
난 시간이
아, 컨셉 재밌네. <laughs> 맞춰줘 그냥. <laughs> 재밌잖아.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<laughs> 즐기는 거 치고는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미드 로밍도 갔다 오고 bottom도 따고. 아, 이거 좋아요. 이거 스킬 가속이 좀 체감이 되죠, 초반에는. 공속도 좋고. 좋고 좋고.
내 목적은 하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계속 미니맵에서 앨리스 볼 때마다 <coughs> 정글 앨리스라고 생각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그라가스가 top에 올 수밖에 없는 구조. 이럴 때는 오히려 워윅을 때려주세요. 워윅을 힘차게 때려서 갱홍 못하게 막아봅시다. 근데 어림도 없을 것 같죠? 딱 그 오고 싶어 물고 싶어하는 게 눈치가 보인다. 용 value는 그렇게 안 높아요. 그죠? top 근처에 있을 수밖에 없는 환경. 그라가스야, top gank 두 번 왔으면 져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네 bottom 쉔이잖아.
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뭐하니? 튕겼나봐요? <laughs> 대포 버리는데? 아프지 이 자식아. 자, 피흡을 하고 싶지만 오면은 평타를 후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.
용서란 없다.
아, 당겨지는 라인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. 절대로 여기서 킬각을 보려고 하면 안 돼요. <coughs> 공 차지를 하기 때문에 적당히 만족하면서 시간을 흘려보내는 게 낫겠죠, 제 입장에선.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적당히 딜교해서 약간 밀어내는 정도만. 그라가스 온다. 8초?
운명을 피하는 건 걱정은 하는 짓이지.
<laughs> 커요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어떻게 잡으려고. <laughs> 아, 죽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구나. 제가 아크샨 초보여가지고 잘 몰랐어요. 그래도 서로 교환하면 우리가 이득이지. 부활하는 거 뭐 워윅 좀 라인 더 먹어봤자 큰 영향 없으니까. 이거 안 되지 않나? 되나? 야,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제가 롤 초보라서 이해 좀 해주세요.
피해는 대가가 따르는 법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목표만 정해줘.
아, <laughs> 강아지야, 왜 계속 이게, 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짖는 소리를 내니? 너 밑에 내려가려고 하는구나. 내려가고.
제압되었습니다.
난 시간이 별로 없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워윅 내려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부러 좀 늦게 말해서 채굴탄을 버는 이 디테일 보셨나요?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 누가 썼어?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워익이? 풀피네. 아, 채굴 맛있다. 아, 먹고 죽을랜다 그냥. 너무 맛있는데요?
목적은 하나다.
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 맞았으면 죽었나? 까비 까비. 우마이. 자, 이러고 이제 뭔가 라바돈의 죽은 모자가 가고 싶은 기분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악. <laughs> 안돼, 내 고객이야. <laughs> 내 고객이야. <laughs>
구독하거나 혼자
아니, 엘리스 되게 열심히 하는데요?
전장의 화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자러 가야겠다. 신고 좀 해주삼. <laughs> 혼인신고요? <laughs>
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커였네. <laughs> 왜 게이야? 아, 저 그 사이트 말투잖아, 저거. 이게 좀 차단해야겠는데? <laughs> 어, 저거 그 사이트 말투죠? 그럼 차단해야겠다. 다 즐겼네. 어우, W 차징했어야 되는데. 실수로 좌클릭했어요. 아, DC 말투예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난 일베 말투인 줄 알았어.
운명을 피하는 걱정 말아주시지.
징크스한테 킬 줬으니까 오히려 좋아. 그럼 다시 차단을 풀어볼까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센 거 봐. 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저게 서포시요, 정글이요.
피해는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.
저게 게시판 이용자 이 뜻이에요? 그거 줄여서 쓰는 말투 아니잖아. 그냥 게이라고 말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? 자, 오 뺏어주고요. <laughs> 그것도 맞아? 자, 여기서 렌즈를 삽니다. 난 사나이니까. 오면 둘 다 딴다는 마인드. 야, 에코 백업이 빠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죠, 그죠. 저는 앨리스 같은 친구들 싫지 않아요. <laughs> 진짜 게이한테는 게이 게이라 그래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저한테 욕하긴 했지만 <laughs> 그래도 게임 열심히 하잖아. 야, 솔직히 앨리스 열심히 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리포트 하지 말자.
이제 돌이킬 수 없어.
앨리스님 입금해주세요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G.
소환사분들
<laughs> 아, 진짜. 아, 방송 끄고 했으면 얼마나 후회했을까. 아, 진짜 방송 키고 해서 다행이다, 진짜로. 아, 진짜 꿀잼, 꿀잼. 앨리스 주자, 앨리스. 유쾌한 팀워크. 자, <laughs> 리포터 넣어줄게요. 요건 했으니까. 네, 욕설, 혐오 발언. 아, 아펠리오스 칭찬 줍시다. 아펠리오스 열심히 했으니까. <laughs> 앨리스 정지 먹었어. <laughs> 앨리스야.